효하 반갑습니다. 벚꽃러브 효매입니다. 제가 오늘은 러브베리 언니가 요청한 주신디 언니 주세루 만드는 방법을 해볼 거예요. 먼저 이걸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그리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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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이 Y를 해주세요. 눈은 조정 안 하고 눈썹은 조정 안 하고 입도 조정 안 하고 옷 모자는 이거, 스카프는 이거, 셔츠, 자켓, 소매, 벨트 치마, 벨트 치마 아래 이거 해주시고 이렇게 해주시고 이거 이거 모자는 조정 안 하고 꼬리도 조정 안 하고 이게 모자와 꼬리와 날개는 조정 안 합니다. 이렇게 생일이 4월 20입니다. 그치만 생일 지났죠? 주세루는 지금은 주신디의 동생이고 그리고 주세루는 동생이 있는데요. 아, 맞다 맞다 까먹었다. 아, 죄송합니다. 그럼 효빠.